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미국 그 2021년 American Beautiful Quarter 프로그램 중에서 터스키지 Airman이라고 해서 저기 흑인 비행 조종사 스토리입니다. 저기 2021년 American Beautiful Quarter 프로그램 ATB라고 하고요. 터스키지 Airman National History Site AL. AL은 알라바마주를 얘기하고 United Mint사에서 제작한 쿼터 동전입니다. 25센트고요. ATB 프로그램의 가장 마지막 연도에 해당하는 동전입니다. 그리고 여기 P로 되어 있는 거는 필라델피아 조폐창에서 만든 거고요. 이 동전은 그 흑인 조종사가 저기 2차 세계대전에 참전을 해서 전쟁을 벌인 스토리고요. 우리가 진주만 이런 영화에 보면은 나왔던 그런 비행기를 타고 저기 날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2021년이고요. 그 다음에 흑인 조종사입니다. 흑인 조종사. 그리고 뒤에 비행기가 두 대가 날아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공군기지 터스키지 에어 공군기지가 있고, 이제 터스키지 Airman이고 2021년입니다. 여기서 이제 로고를 잘 보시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보면 잠깐만, 그러니까 They Fight to War, 예, They Fight to War라 그래서 이제 그 흑인 조종사가 이제 전쟁에 참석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인종적 차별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나치즘과 2차 세계대전 전쟁을 벌이는 바람에 그 나치즘과의 전쟁, 이 두 가지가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21년 이제 마지막 ATB 프로그램으로 이제 동전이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요거는 필라델피아 코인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제 오늘 동묘 가서 이제 교환품을 있었는데, 요거는 2012년 미사연 50원짜리 두 개랑 여기 보시면 2021년 50원, 10원짜리 롤입니다. 10원짜리 롤. 예. 요거는 이제 대전에서 지금 두 롤씩 불출해주고 있는데, 저거를 하나 받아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요거 2012년 거 두 개만 폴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약간 100원짜리 거에 넣어서 그런지 크기가 좀 많이 작습니다. 예. 2012년 것도 이제 군산에 계시는 그 형님이 보내주셔가지고 저기 또 다른 분 병원에 통해서 받았는데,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스토리가 뭐 이렇게 특별히 <laughs> 말씀드릴 이야기는 별로 없었고, 오늘 동묘에 갔더니 이제 그 지난주에 이어서 그 2021년 민트를 이제 그 화폐 상 분들은 이제 매집을 하고 있는데 17만원 선에서 이제 매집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밴드에서는 21만원 정도 거래가 되지만, 예, 또 그쪽에 거래는 그렇게 되고 있어서, 저기 당근 쪽도 17만원에서 20만원, 21만원 선인 것 같고요. 예, 그렇게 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워싱턴 폴더도 최근에 들어왔습니다. 예. 워싱턴 쿼터스는 이게 이제 그 1965년부터 87년도까지가 넘버 3입니다. 예, 넘버 3라고 하면 1, 2가 있다는 얘기인데, 그 전에 쿼터는 다 은화로 된 쿼터들이 있어가지고, 예, 상당히 좀 비싼 거고, 이제 3권하고 4권이 이제 마지막으로 끝나게 됩니다. 예, 4권에서 1988년도부터 1990 1998년도까지, 예, 1998년도까지 해서 이제 쿼터 프로그램이 끝나고요. 그 뒤에 이어지는 게 주성립 1999년부터 2009년까지, 2008년까지 주성립이고 2009년이 그 워싱턴 DC하고 5개 territory라고 해서 6개의 쿼터 코인이 발행되었습니다. 그리고 2010년도부터 2021년도까지 이제 다시 새로운 ATB라고 해서 그 American Beautiful Quarter 시리즈가 나오고, 그 동전의 마지막 해가 이 동전입니다. 예, 그 터키지 Airman이라고 해서 마지막 이 Airman이 이제 마지막으로 발행되었고, 번외로 이제 저기 Crossing Delaware라고 해서, 예, 델라웨어를 건너는 그 워싱턴 장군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공식적으로는 아닌데 이제 민트 세트나 이런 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또 별개로 또 판매를 하고 있어서 그것까지 구하시는 게 이제 완벽한 그게 되고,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그 매년 5개의 쿼터가 4년 동안 이제 여성을 주제로 해가지고 또 쿼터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미국은 그런 쿼터로 다양하게 만들고 있는데, 그 조건은 유명하고 기념할 만하고, 그리고 현재 생존해 있지 않은 분들을 여성분을 기준으로 해서 4개년도 지금 심사와 건의를 통해서 발표하는데, 아마 최근에 5개 명단이 나왔는데 제가 <laughs> 이름 다 기억 못 하겠는데, 어느 부족 대표도 있고 우주항공조종사 뭐 이런 분들, 미국을 빛낸 5명의 여성분이 이제 주인공으로 해서 내년에 이제 그 시리즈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때도 이제 새로운 이런 폴더가 또 나올 것 같고요. 그거 간단하게 이제 작은 폴더로 수집하시게 되면 한 4년 동안은 또 재밌는 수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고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